평소에 우리 목화악기를 방문하시는 아코디오니스트 김청송님께서 <laughs> 오늘 오토바이 타고 놀러 가다가 저희 매장을 들려서 이태리에서 수입하는 아코디온 연주 스탠드를 오늘 시연하러 오셨습니다. 그래서 제자들에게 권하면 참 좋을 것 같다고 말씀하시네요. 이래 서가지고 이렇게 멜빵을 이렇게 매가지고 하셔도 되고요. 이렇습니다. 이렇게 예. 예, 이거는 이태리 연주용 스탠드인데 이건 값은 저희들이 55만 원입니다. 55만 원. 네. 예, 감사합니다. 예.